3번입니다. 자, 좌표평면 위의 두 점 A가 2,3, B는 0,4에 대하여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 하는 점을 Q라 하자. 삼각형 OAQ의 넓이가 16일 때 M분의 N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. 일단 얘는 우리가 좌표평면 위에다가 점을 찍어놓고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A가 2,3, B가 0,4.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데 M이 N보다 크대. 문제에서. 그럼 뭐야? A로부터의 거리가 B로부터의 거리보다 더 길다라는 거니까 AB의 연장선 중 A 쪽에서 있는 외분점이다라는 거지. 아, 아니구나. 반대쪽이구나. 이렇게 있어야 A로부터의 거리가 더 멀겠지. 여기에 있는 외분점 Q다라는 거 알 수 있고. 자, 그랬을 때 OAQ 얘의 넓이가 16일 때, 얘의 넓이가 16일 때 m분의 n의 값을 구하라. B가 Y축 위에 있으니까 Y축을 기준으로 얘의 넓이 구할 수 있잖아. 여기서부터 얘가 4, 여기서부터 얘가 2. 삼각형 여기를 5라고 놓으면 삼각형 ABO의 넓이는 밑변 4 곱하기 높이 2분의 1이니까 4. 그러면 삼각형 OBQ의 넓이는 OBQ의 넓이는 전체 넓이 16에서 4를 뺀 12가 된다. 요만큼이 12야. 그럼 하나의 삼각형에서 좀 더 쪼개지는데 이만큼이 12고 이만큼이 4니까 넓이의 비는 1대 3이다 라는 게 나오겠네. 1대 3. 맞아? 그럼 A로부터의 거리는 4가 되는 거니까 A로부터 거리가 4, B로부터의 거리가 3이 되는 외분점이다 라는 거지. 그래서 4분의 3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. 이해돼?